나이키 아니고 엄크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리뷰브로스의 정브로입니다. 오늘 리뷰해드릴 제품은 바로 알리익스프레스, 중국의 아마존 같은 그런 느낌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주문한 이만 원대의 신발 두 켤레입니다. 아, 리뷰어들의 필수 사이트죠. 알리익스프레스를 구경하던 도중에 신발 가격이 엄청 저렴하다는 걸 깨닫고 한번 가서 살펴보는데, 이런 짝퉁, 누가 봐도 짝퉁이죠. 여기 요거 요거 짝퉁, 짝퉁 제품들이 굉장히 많다. 거기다가 플러스 중국 오리지널 제품인 것 같은데 너무 뭐 화려한 것도 엄청 많고, 제가 신발을 잘 알지는 못해서 이게 디자인을 베낀 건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여튼 브랜드 로고는 또 그런 거 베낀 게 아니고 하여튼 이상한 운동화들이 너무 싼 게 많아요. 그래가지고 아 이거 한번 짝퉁 하나, 약간 중국 오리지널 느낌 하나 사서 리뷰하면 재밌겠다 해서 요렇게 에, 요렇게 구매를 해서 한번 신어도 보고 리뷰도 진행해 봤습니다. 이 제품들이 무려 사 주 만에 도착을 했는데요. 정말 오래 기다렸습니다. 신발이 도착했을 때 바로 한번 신어보고 겉에 모양 한번 살펴보고 했던 영상을 한번 보고 오시죠. 나이키 짝퉁 먼저 보시게 되면 여기 나이키 스우시가 싹 있죠. 근데 <laughs> 여기에 요렇게 요렇게 미묘하게 베끼지 않았다, 나는 베끼지 않았다를 주장하는 선이 있습니다. 근데 이 선을 이렇게 만약에 떼지나 떼버린다면 한번 잘라, 한번 잘라볼까요? 근데 잘라봤는데 요게, 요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요거를 조금 더 깔끔하게 잘랐다 하면은 약간 옆에서 살짝 봤을 때 어, 나이키인가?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앞거는 바로 뒷면과 앞면입니다. 뒷면 보시면 이게 아시겠죠? 엠케이, 이게 N자가 있고 요게, 요게 이렇게 나, 이, 키 <laughs> 나이키 엠케이, 엠케이가 써 있고요. 앞에 보셔도 여기에 엠케이라고 써 있습니다. 근데 웃긴 게 뭐냐면요, 이 엠케이가 나온 요것들이 실제 그 제품 사진에서는 표시가 되지 않아요. 이게 엠케이라고 써있다 이런 게 지들도 이렇게 써있으면 사람들이 안 살 걸 알았나 봐요. 써있지가 않아요. 그래서 누가 봐도 짝퉁임을 피할 수가 없다. 여기 에어라고 써있는 것도 깨알같이 좀 따라하긴 했는데, 그 다음에 뭐 당연하게도 마감 같은 거는 원작의 퀄리티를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. 보시면은 진짜 마감이 요런 것들 보시면 요런 부분도 되게 실제로 보면 허접하거든요. 심지어 요게 좀 사선으로 돼 있어요. 일짝, 일직선으로 돼 있는 것도 아닙니다. 이렇게 왜 박혀있는지도 모르겠거니와 굉장히 사선으로 박혀있다. 그다음에 이런 거 조금 조금 이렇게 튀어나온 것들, 아니면은 뭐 여기 실 이런 거 튀어나오는 거, 실 요거, 이런 짜잘짜잘한 그런 디테일들, 디테일들이 굉장히 아쉽고요. 물론 뭐 가격이 가격이고 짝퉁이고 기대도 안 했지만 굉장히 아쉽고요. 그리고 제가 신어봤을 때 느낀 점은 바로 요 쿠션, 이 쿠션, 요 쿠션이 저는 여태까지 별게 아닌 줄 알았어요. 근데 이 짝퉁 신발을 신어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요 쿠션이 굉장한 역할을 여태까지 해주고 있었구나. 착용감이 아주 기가 막히게 안 좋습니다. 그리고 제일 아쉬운 거, 요 깔창 부분, 이게 다른 회사들 좀 좋은 회사들 제품들은 이게 그냥 고무가 아니라 뭐 몇 단으로 돼 있다거나 아니면 좀 푹신푹신한 재질이라던가 뭔가 이 고무에 대한 의미가 있습니다. 요게 괜히 그냥 이렇게 있는 게 아니에요. 근데 이거는 그냥 고무예요. 생고무 같은 느낌입니다. 그냥 고무를 찍어내서 붙인 거예요. 쿠션이고 자시고 정말 딱딱하고 굉장히 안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약간 중국 오리지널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뭐 아무튼 오리지널인지 아닌지는 제가 판단을 하기가 어렵네요. 신발에 대해서 잘 몰라서. 근데 요 놈은 보시면은 뭐, 뭐 어디 베낀 건 아니고, 아니고요. 여기 보시면 잘 안 보이시겠지만 Fashion Shoes by Make 라고 써 있습니다. 여기에 무슨 로고 따라 한 건가요? 요런, 저는, 저는 살면서 요런 로고를 본 적이 없어가지고요. 요런 로고를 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요것도 뭐 따라 한 거라면은 요것도 짝퉁 제품이 맞겠죠. 근데 뭐 짝퉁 제품이건 아니건 퀄리티가 형편이 없습니다. 보시면 여기 이 짜글짜글한 거 보이시나요? 짜글짜글. 적어도 얘는 짜글짜글한 건 없었어요. 약간 매끈매끈했는데 얘는 그 왜 스티로폼 같은 거 잠깐 힘주면 쪼글쪼글해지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렇게 주름이, 잔주름이 이렇게 져 있습니다. 그리고 요런 플라스틱이라고 해야 되나요? 플라스틱 같은 게 뭐 약간 화려하게 만들어지긴 했는데 요런 제품들 하나하나가 그냥 완전 뭐 제일 싼 플라스틱을 갖다 와서 박은 것처럼 상당히 안 좋습니다. 요것도 굉장히 싼 티가 많이 나고요. 운동화에서 이렇게 싼 티 나는 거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. 마감이 정말 대충 만들었다. 그냥 대충 만들어 대충 파는구나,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. 네, 이제 이 두 신발을 좀 신어봤는데요. 어때요? 좀 신어본 것 같죠? 신어보면서 느낀 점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로 이 신발은 너무 신고 다니기 쪽팔렸어요. 제가 이걸 신고 그때 약속이 있어서 시내를, 시내라고 하면 좀 <laughs> 시골 사람 티나나? 약간 좀 번화가를 갔거든요. 근데 여기 뒤에 이 엠케이가 신발을 이게 이렇게 보면은 그 별 느낌 안 드는데 신발 신고 뒤에서 보잖아요? 그러면은 이게 너무 크게 느껴져요. 그래가지고 계속 아무도 제 신발 안 보는 거 아는데 너무 쪽팔린 거예요. 요거는 그냥 약간 그렇다 치는데 그냥 조금 뭐라 그러죠? 그냥 뭐 고르려니 하고 넘어갈 수 있잖아요? 요 정도 느낌은? 근데 이 뒤에 이 엠케이의 이 엠케이 엄크는 정말 너무 쪽팔려가지고 그래서 이건 한 번밖에 못 신었는데 근데 한 번 신으면서 느낀 점은 꽤 괜찮아요. 이게 이 고무도 그냥 거의 대야, 고무, 세숫대야 고무 같은 느낌이거든요. 근데 실제로 신어보니까 의외로 착용감이 괜찮더라고요. 나쁘지 않았어요. 이 엄크, 이 엄크만 아니었고 이게 짝퉁만 아니었다면은 꽤 잘 신고 다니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착용감이 나쁘지 않았어요. 이 녀석은 꽤 의외였다라고 평을 하고 싶고요. 이 녀석은, 이 녀석은 좀 글, 글러먹은 신발이에요. 이게 옳게 만들어지지 않았어요. 그게 무슨 소리냐면 이게 인체공학적으로 전혀 만들어지지 않았다. 그냥 이렇게 만들면 이쁘겠지? 이렇게 만들면 이쁘겠지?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그냥 만든 신발이에요. 그래가지고 실제로 딱 착용했을 때 아, 이거는 그냥 막 만들었구나.
발에 전혀 편하지 않구나. 아무튼 요 제품은 이 엄크 짝퉁 나이키와 비교해서 착용감이 굉장히 구렸습니다. 근데 이게 재질이 좀 싸 보이긴 하거든요. 가까이서 보면은 정말 싼티가 팍팍 납니다. 싼티가 영상으로는 전해지지 않는데 싼티가 많이 나긴 하거든요. 근데 요 제품을 제가 딱 신고 갔는데 친구가 딱 보고 그러더라고요. 어, 야, 신발 이쁘다. 어디서 샀냐? 나도 좀 사자. 그래가지고 좀 깜짝 놀랐어요. 그러고 제 신발을 딱 봤죠. 근데 멀리서 이렇게 멀찌감치 멀찌감치서 보니까 신발이 꽤 이뻐 보였다. 음, 그래가지고 요거는 잠깐 킵해두고 여름에 한번 신어볼까 생각은 하고 있어요. 요 제품은 너무 쪽팔려서 신을 수가 없고, 요거는 여름 때 신고 다녀도 가끔 신으면 괜찮지 않을까? 이왕 산 건데 이만 팔천 원 주고 산 건데 좀 아깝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건 어차피 짝퉁도 아니고 하니까 여름에 한번 신고 다니려고 합니다. 전체적으로 총평을 드리자면 뽑기 운인 것 같아요. 뽑기 운인 것 같은데 이, 이 영악한 애들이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엠케이 요거 써있는 게 그 제품 상세 페이지에는 없었거든요. 그러니까 딱 봐도 짝퉁이 같은 거는 절대 구매하시지 마시고요. 쪽팔려서 신고 다닐 수가 없습니다. 아니, 진짜 신발이 필요하신 분들은 그냥 국내에도 아마 저렴한 거 많을 거예요. 품질 좋고 저렴한 게 없을 뿐이지 이렇게 품질 진짜 실제로 보면 품질 진짜 너무 허접하거든요. 진짜 이게 전해지지가 않네, 이 허접함이. 아, 진짜 좀 안타까운데 이 이렇게 허접하고 저렴한 신발 제품들은 많을 것이다. 그런 거 지하상가 같은 데 가서 막 삼만 원 이 정도에 구매하시면 충분히 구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진짜로요. 그 정도로 허접해요. 그러니까 진짜 신발이 필요하다 해서 사시는 것보다 좋은 썰이잖아요. 야, 이 신발 뭔지 아냐 하면서 이게 내가 중국에서 구매한 삼만 원짜리 신발이야 인마! 요런 요런 썰 같은 거 원하시는 분들은 무려 사 주, 삼 주를 기다리셔서 한번 신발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뭐 친구 선물로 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약간 친구한테 선물은 주고, 줘야 될 것 같은데 좋은 선물 주고 싶지 않다, 좀 놀리고 싶다 요러신 분들 그냥 중국에서 요런 거 하나 딱 시키셔가지고 야, 선물이야 신발이야 이러면 딱 주고 뭐야 신발이야 딱 받았는데 중국산이고 딱 보니까 완전 싼티나고 하면서 애들 같이 웃고 막 그런 느낌, 그런 느낌으로도 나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절대 실용적인 목적으로 구매하시지는 않는 거 추천드리고요. 그럼 지금까지 제 리뷰가 유익하셨기를 바랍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봬요.